예, 지금부터 불기 2523년 8월 20일 대천사 불교신행학교 제1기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 함께 부처님께 귀하는 삼귀의례를, 불법성 삼보에 귀하는 삼귀의례를 봉양하겠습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귀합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귀합니다. 예, 다 함께 선체로 목탁에 맞춰서 합장 반배로 서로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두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저희 그 대천사 불교신행학교 제1기 신행학교의 강좌에 오신 여러분 불자님들 모두 반갑습니다. 저는 대천사 주지스님을 맡고 있는 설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날씨도 무더운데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강좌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본 강좌의 목적은 이 불교의 신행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여러 가지로 알아야 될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그동안 통도사의 그 포교국장 스님을 맡아서 불교대학 강의를 하면서 느꼈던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과 또 그동안에 여러 불교대학생을 통해서 그 가르쳤던 부분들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좀 필요하다고 하는 생각되는 부분들, 불교의 신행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어떤 부분이 좀 필요한가, 또 이제 그 불교의 부처님의 가르침이 어떤 것인가, 또 이제 우리가 불교 사찰에서의 기본 예절이라든지 이제 기도할 때의 그 마음가짐이라든지 자세, 또 기도는 어떻게 하는 것인가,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절에서 불공의식을 합니다. 불공의식을 하는데, 사시 예불이라든지 이런 불공의식을 할 때 불자님들이 그 불공의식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간단하게 약 한 11강에 걸쳐서 제가 강의를 하고자 해서 오늘 그 강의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각자 강의 계획표 다 받으셨죠? 전부 다. 잠깐 한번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간단하게 전체적인 전반적인 강의 내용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오늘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저희가 첫 번째 강의로서 불자의 자세와 그 예절에 대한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는 내용은 가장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절에서 여러분들이 그 불자로서 절에 와서 하는 그 예법, 가장 기본적인 차수, 합장, 그 다음에 좌선할 때의 자세, 그 다음에 절하는 방법, 이런 가장 기본적인 부분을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오늘 강좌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 두 번째 강의는 8월 24일이죠. 두 번째 강의는 이제 불자의 자세와 예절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 시간에는 사찰에서의 예절, 사찰 안에서 법당에서 여러분들이 그 지켜야 될 예절, 법당 안에서 여러분들이 공양물을 올리거나 아니면 부처님의 마지를 올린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이제 그 법당 안에서 지켜야 될 예절이 있습니다. 그런 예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또 여러분들 불자 간의 서로 간의 예절, 불자와 또 스님들 간의 예절, 이런 것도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다음 이제 3강에서는 사찰의 구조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겠는데요. 사찰의 구조를 이제 절에 오셔가지고 이 전각이 어떤 전각인가, 이 전각은 과연 어떤 역할을 하는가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냥 지나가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습니다. 그냥 대웅전에 들려가지고 그냥 부처님께 인사만 하고 가시고, 실제로 그 절에 전각이 많은데, 사찰에 그 전각이 많은데 어떤 전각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전각의 그 전통 사찰의 어떤 구조물과 배치, 그리고 법당 안에, 특히 이제 대웅전 안에 이제 우리 부처님과 또 이제 부처님 보살님들, 그리고 이제 신중단, 영단 이렇게 모셔놨는데 그런 배치, 구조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 이제 이어서 사찰의 구조 2번 강좌에서는 불상과 수행, 그리고 불교 회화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절에 가면은 각 그 전각마다 불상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또는 야외에 부처님을 모신 경우도 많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우리 불자님들이 이 부처님은 어떤 부처님입니까? 또 이 보살님은 어떤 보살님입니까? 저 손의 모양은 왜 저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불상, 이런 불상은 어떤 불상이고 또 이런 손의 모양을 하는 것은 어떤 불상이다, 이런 것을 이제 좀 설명을 드리고, 그다음에 불교 회화라 하면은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잘 알고 있는 것이 불상 뒤에 우리가 이제 탱화가 모셔져 있죠, 그죠? 탱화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한국이나 티벳에서 이제 보여지는 괘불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불교 회화 관련된 그런 부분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서 사찰의 구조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강의로는 저희가 이제 기도하는 마음가짐과 방법. 우리 불자님들이 이제 절에 오셔서 가장 여러분들이 이제 절에 오는 여러 가지 목적이 있겠지만 대부분이 이제 기도를 통해서 내가 어렵고 힘든 부분을 기도를 통해서 극복해 나가고자 이제 절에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본인이 바라는 바, 또 원하는 바를 성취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럼 어떤 기도가 올바른 기도이고 또 어떻게 해서 기도를 했을 때 내가 바라는 바, 구하는 바를 성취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부분, 또 기도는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가, 기도를 할 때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이어서 이제 기도하는 것과 이어지는데, 우리가 이제 그 기도를 할 때 보통 혼자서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스님들과 함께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절에 와서 이제 사시 기도를 한다든지 아니면 또 예불을 같이 본다든지. 그래서 이제 예불을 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사시 기도에서 사시 기도를 하는 방법, 이런 걸 이제 기존에 이런 걸 누가 스님들이 잘 알려주시는 분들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죠? 특별히 이렇게 절에 와서 오래 다니시지 않는데 그냥 어깨너머로 그냥 이렇게 배우기만 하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사시기도 때 어떻게 하는가, 요거는 좀 내용이 많기 때문에 세 번에 걸쳐서 제가 이제 강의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간은 예불과 사시기도 1번 되죠, 그죠? 거기는 예불문, 그 다음에 이제 예불 실습을 통해서 예불에 대한 부분을 좀 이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예불과 사시기도 두 번째 시간에는 이제 사시기도 중에 저희가 가장 많이 독송하는 천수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천수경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가, 또 천수경을 할 때 어떻게 천수경을 독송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서 설명을 좀 드리고, 그 다음 세 번째 예불과 사시기도 세 번째 시간에는 이제 사시기도 사시 이제 예불에 대해서 헌공이라 되어 있죠, 그죠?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는 것을 헌공이라 합니다. 그래서 그 사시 기도 헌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함께 해서 그렇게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그 다음 이어서 우리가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좀 기본적으로 불자들이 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불교의 기초교리에 대한 부분을 또 3시간에 걸쳐서 이제 첫 번째 시간에서는 불교의 특징과 불교란 어떤 것인가. 우리가 이제 불자분들이 나가서 어디 밖에 나가서 타종교인들이 불교는 도대체 어떤 종교입니까? 물어보면은 막상 선뜻 대답하기가 힘들죠, 그죠? 불교는 어떤 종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기 힘든 분들이 많습니다. 신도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말을 잘해서 얘기하면은 이렇게 말하는데 이렇게 좀 논리적으로 논리정연하게 잘 얘기를 하는데 불자들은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알고 있어가지고 얘기를 하면 잘 막힌다 그래요. 얘기를 해도 잘 이렇게 좀 말이 좀 이렇게 두서가 없고 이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교란 어떤 부분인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어디 나가서도 아, 불교는 이런 종교다 이렇게 한마디로 딱 정의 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보에 대한 이해, 삼보라고 하면 불법승을 얘기하는데 이 삼보에 대한 이해, 그리고 이제 삼법인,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 삼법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삼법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그다음 두 번째 불교 기초교리 두 번째 시간에서는 사성제와 팔정도와 중도, 이것도 이제 부처님의 가장 기본적인 가르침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사성제, 팔정도, 중도에 대한 내용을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간에는 연기, 그 다음에 공, 육바라밀, 성보. 이것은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서도 이제 대승불교의 가르침 위주가 된 그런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그 대승불교가 어떤 부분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부처님의 그 가르침의 기초 교리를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도대체 석가모니 부처님이나 불교에서 말하는 내용이 어떤 것인가, 가르치고자 하는 부분이 어떤 것인가를 제가 여러분들께 간단히 좀 이렇게 소개를 하고 본 강좌를, 전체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요 강의 내용이 조금 이제 여러분들 처음 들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너무 어렵지 않게 강의 내용을 어렵게 해봐야 여러분들 잘 듣고 이해하기 힘들기 때문에 초급자 위주로 해서 제가 이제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또 여유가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된다면은 요 강좌가 끝나고 제가 좀 이제 또 시간을 좀 여유를 두고 또 이제 다시 또 강좌를 또 이렇게 모집을 해서 그때 이제 또 강좌를 이어가지고 이렇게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또 같이 동참을 하셔서 강좌를 또 들으시면은 아마 여러분들 신행생활 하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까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먼저 첫 번째 시간입니다. 불자의 자세와 예절에 대한 부분을 먼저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을 뒤에 한번 오늘 강의 내용, 강좌 내용 나눠드린 링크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할 내용들입니다. 첫 번째 이제 불자의 기본 자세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1페이지 보시면은 가장 기본적인 차수와 합장, 그 다음 이제 좌선의 자세, 그 다음 세 번째 절의 의미와 공덕, 그 다음 네 번째 합장 삼배 또는 합장 저두라고 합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큰절, 큰절은 이제 다른 말로 오체투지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고두례, 고두례라는 것이 있습니다. 큰절을 할 때 마지막에 하는 그 동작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강좌 내용은 실습을 동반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책상을 준비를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리에서 어차피 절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따로 책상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습 설명을 하고 같이 실습을 하면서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용기 보살님 그 영상 확인해 보시고 혹시 요 앞에 절할 수 있는 게 절할 때 모습이 영상에 나오는지 좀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아, 예.
예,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돌아가셔가지고 제가 요 앞에서 절할 거거든요. 자, 먼저 차수와 합장에 대해서 먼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 절할 때 나오겠습니까? 예, 예, 됐습니다.
예.
자, 먼저 1번 차수 합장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차수는 손을 어긋나게 마주 잡는다는 뜻으로 왼손의 손등 부분을 오른손으로 가볍게 잡는 자세이다. 자, 서 있을 때는 차수한 손을 아랫배 부분에 자연스럽게 가져다 대고 앉아 있을 때는 손을 모은 채로 무릎 위에 단정히 올려놓는다 이렇게 해놨어요. 그죠? 자, 요거 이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왼손 등 위에 오른손 등을 이렇게 올리십시오. 왼손 등 위에 오른손 등, 그죠? 왼손 등 부분을 오른손으로 가볍게 이제, 예, 요렇게 해가지고 양손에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잡는 겁니다. 잡고 그 상태에서 서 있을 때는, 제가 저처럼 서 있을 때는 이렇게 선 상태에서 아랫배 부분에 단전이라고 하죠, 보통, 그죠? 여기다 이렇게 팔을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팔을 요때는 잡을 때 손을 벌리지 않고 손을 이렇게 좀 이렇게 손가락을 벌리지 않고 손가락을 이렇게 모읍니다. 모은 상태에서 이렇게, 그리고 손을 쫙 펴는 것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구부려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는 자세를 바로 차수랍니다. 손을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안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보통 악수하는 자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서 있을 때는 이렇게 아랫배에 두시고요. 이제 앉아 계실 때도 지금 앉아 계신 자세에서 그대로 아랫배에다 두시면 됩니다. 여기는 무릎이라고 했는데 무릎 위에 두게 되면 좀 이상해지죠, 그죠? 이거는 지금 아마 좀 제가 글 작성하면서 좀 잘못 실수한 것 같은데, 앉아 계실 때도 이렇게 아랫배 쪽에다가 이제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가장 기본적인 자세가 되겠습니다. 이 자세는 아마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그 합장하는 자세는 많이 보셨을 건데, 이 차수하는 자세는 잘 보기가 힘들고 구경하시기도 힘드셨을 겁니다. 주로 요 차수는 이제 우리 그 스님들이 스님이 이제 되기 전에 이제 행자 교육 기간을 가집니다. 그 행자 교육 기간을 가질 때 이제 보통 우리 뭐 통도사라든지 해인사라든지 송광사 같은 큰 절에 가게 되면은 행자님들이 많이 계시는데, 행자님들이 이 도량을 다닐 때, 걸어 다닐 때라든지 법당에서 걸어 다닐 때, 이럴 때 보통 차수를 하고 이렇게 많이 걸어 다닙니다. 그래서 이 자세가 이제 굉장히 단정한 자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기 바랍니다. 도량을 걸을 때나 법당에서 이동할 때, 그리고 가만히 서 있을 경우 차수를 한다. 합장을 해도 된다 이래놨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차수를 하든지 아니면 도량을 걸어 다닐 때 합장을 하고 걷든지 아니면은 뭐 차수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본인이 편안한 걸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걸어 다닐 때 이제 우리가 합장을 할 때는 뭐 탑돌이를 한다든지 정각에서 이렇게 정각 주변을 이렇게 돈다든지 할 때는 합장을 하고 이제 보통 돌지만, 보통 걸어 다닐 때는 차수를 하고 많이 이제 걸어 다닌다.